안녕하세요. 십팔 점 오 도입니다. 한편의 시와 같은 드라마 사랑한다고말해줘. 오늘은 모은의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모은은 단역 배우입니다. 그마저도 신통치가 않아서 보조 출연 역할도 거절당하고 오디션을 보러 가서는 떨어지기가 일쑤죠. 오디션을 보러 갔던 모은에게 심사위원들이 했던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 짧은 시간에 이 긴 대사를 어떻게 다 외웠지? 칭찬인 줄 알았던 모은은 그냥 열심히 하니까 저절로 외워졌다고 합니다. 치열하고 간절함으로 살아가는 모은이라는 걸 알 수 있죠. 근데 심사위원은 차갑게 딱지를 놓습니다. 연기를 보자고 했지 암기를 보자고 했나 그러죠. 난 열심히 하는 사람은 재미가 없어. 그때 모은이 그럽니다. 열심히 한 게 잘못된 건가요? 라고 되묻죠. 그리고 십 년 된 사랑하는 사람이 바람을 피면 그렇게 외운 대사처럼 말이 술술 나오지 않는다는 얘기를 듣습니다. 사랑을 안 해봤냐라는 말과 함께요. 길을 잃어버릴 것 같은 모은을 설명해준 이 말, 모은의 난기류, 나는 지금 안전한가에 대해서 이야기해보고자 합니다. 모은은 나레이션에서 그런 말을 했습니다. 나는 안전한가? 속도도 방향도 어디로 흘러가는지 알 수 없다라고 모은은 이야기를 했는데 왜 했을까요? 모은은 스튜어디스를 그만두고 배우의 길로 들어섰습니다. 스튜어디스 생활을 열심히 했던 것 같죠. 무슨 일에든 모은은 늘 열심인 사람 같습니다. 그래서 비행기의 웬만한 진동에도 흔들리지 않을 강한 맷집을 갖게 됐다고 합니다. 현실에 흔들림 없이 적응하고 살아가는 자신의 모습을 맷집이라고 표현을 했죠. 그런데 인생의 이상기류를 만나게 되고 그래서 스튜어디스를 그만두고 배우라고 하는 전혀 다른 길에 발을 들여놓게 됩니다. 그 새로운 길도 스튜어디스 때처럼 열심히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짧은 시간에도 그 많은 대사를 다 외워요. 제주 촬영할 때는 감독이 갖고 싶어 할 만큼 인상적인 스카프도 배역에 맞는 분위기로 직접 찾아내죠. 작품을 해석하며 필요한 것을 알아보고 구입할 만큼 열정과 열심이 넘칩니다. 그런데 그녀는 배역을 맡는 것에서 번번이 퇴짜를 맞죠. 열심히 하면 될 거라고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오디션을 볼 때 심사위원에게 아픈 말을 듣죠. 사랑 안 해봤어요? 십 년을 사귄 남자가 바람을 피는 사람이 그렇게 대사를 줄줄 외우나 라는 말을 듣습니다. 현실의 열심인 것과 가슴의 울림을 따라 사는 건 다른 이야기라는 거죠. 그런데 아이러니하죠. 가슴의 울림을 따라 스튜어디스를 그만두고 자신이 꿈꿨던 배우를 택했던 거잖아요. 배우로 열심히 살아가려고 발버둥을 치는데 열심히 살아내려고 했던 건데 그 세상은 모은에게 다시 울림을 강요합니다. 모은은 자신의 울림을 따라왔던 건데 말이죠. 그 세상도 맷집을 키우면 될 것 같은데, 열심히면 될 것 같은데 그 세상이 모은에게 되물어오는 건 다시 울림입니다.
모은은 왜 스튜어디스를 그만두고 새로운 길을 택했을까? 그걸 본인은 이상기류가 찾아왔다고 표현을 했죠. 현실에 아둥바둥 살아가다 보면 어느 순간 자신의 순수함을 잃어버리고 자신도 잃어버린 채 현실에 적응하며 우리는 살아가잖아요. 진우가 그렇게 싫다고 하던 시끄러운 소리에 파묻혀서 우리 자신도 그 시끄러운 소리에 하나가 되죠. 이상기류는 그 현실에 적응하며 살아가던 자신 안에 울리는 소리였던 겁니다. 그 소리를 들었던 거죠. 잃어버린 자신의 순수함에 대한 질문을 갖고 결심을 하고 새로운 길을 향하게 된 걸 이상기류였다고 표현했던 것 같습니다. 비행에서 만나는 웬만한 현실 속의 진동은 익숙하지만 모은의 가슴에 생긴 진동은 견딜 수가 없던 거죠. 그렇다고 자신이 선택한 길이 확실한 것도 아닙니다. 그냥 떠난 길이죠. 가던 방향이 아니라고 생각이 들면 일단은 가던 방향에서 내리는 게 먼저니까요. 그 다음에 가는 길은 다시 찾아가는 과정이니까 속도와 방향을 확신할 수 없는 길입니다. 모은은 그래서 나는 안전한가 라는 질문을 던지게 되는 거죠. 모두가 현실 속에 어느 정도 순응하며 그런저런 모습으로 살아가지만 또 자신의 이상을 그리워하고 순수함을 그리워하며 살지 않을까요? 각자 안에 있는 순수함은 현실에서 잊혀진 지가 오래죠. 그런데 현실은 참 잔인하죠. 그렇게 적응하며 살아가는데 문득문득 질문을 던집니다. 지금 너는 어디 있는 거냐라고 아프게 되묻죠. 현실은 죽을 똥 맞게 살아가게 놓고선 또 우리에게 나는 누구인가, 자신이 서 있는 지점과 또 방향을 물어봅니다. 자기를 잃지 말라고 하면서도 정작 그 질문을 대면하라고 하면 현실은 다시 핀잔을 주죠. 그렇게 한가해 라고 되묻잖아요. 모은은 최선을 다해 현실에 적응을 하려고 배우로서 몸부림을 합니다. 맷집도 키워가려고 하죠. 그런데 현실은 그게 그렇게 기계적으로 암기가 되나, 진짜 사랑을 해본 건가, 진짜 사랑에 아픈 사람이 그렇게 줄줄 대사를 외우게 되는가. 난 열심히 사는 사람은 재미가 없어. 진짜 사랑을 안 해봤지 라고 되묻습니다. 배우로서 모은이 부딪혀야 하는 치열한 현실이 다시 모은에게 순수함을 되물어옵니다. 모은이 자꾸 길을 잃게 되는 거죠. 그 현실에서 길을 잃지 않으려는 모은이 진우를 만나게 되는 겁니다. 모은이 진우를 알아가고 사랑하면서 방향과 자신 내면의 순수함을 찾아가게 되는 거죠. 길을 알아가게 되는 거죠. 안전하다라고 하는 질문은 혼자일 때 그렇죠. 익숙한 길이든 큰 길이든 상관없이 내가 혼자서 걸어가면 불안하죠. 무슨 일이 벌어진 건가? 왜 아무도 없을까? 뭐라도 나오면 어쩌나 불안하죠. 행여 전혀 모르는 사람을 만나거나 같이 가게 되면 더 불안하잖아요. 자신이 해야 하는 일에 대한 확신이 없어서만 불안한 게 아닙니다.
모은이 안전하지 않다고 생각한 건 자신이 자신을 찾아가려는 그 길에 아무도 없기 때문이겠죠. 그 길에서 자신의 울림을 들을 수 있는 사람, 진우를 만났던 겁니다. 나는 안전한가라는 질문에서 진우를 만나게 되는 모은이 불안감을 해소해 갑니다. 그와의 사랑이 모은을 조금씩 조금씩 자기를 찾아가는 과정으로 인도하게 될 거고요. 사람은 누구나 자신의 순수함을 찾고 싶어 하죠. 자기 내면 안에 있는 진짜 자신을 찾고 싶을 뿐만 아니라 지키고도 싶어 하잖아요. 모은은 자신의 울림을 듣는 진우를 통해 깊이 이끌려 들어가게 되고 어느 순간 그 사람이 없는 시간, 그 사람이 없는 길을 견딜 수 없을 만큼 외로움을 느끼게 되겠죠. 하지만 또 모은은 현실을 살아야 합니다. 우리는 모두 자기가 살아야 하는 현실을 가지고 있으니까요. 현실과 자신의 내면, 그걸 맞춰가느라 두 연인은 서로 길이 어긋나기도 하고 잃게도 되겠죠. 음악회를 약속했지만 현실은 진우의 청각장애로 인해서 원치 않게 어긋나기도 하는 게 현실이니까요. 각자의 속도와 방향이 어긋나고 다를 수밖에 없겠죠. 진우와 안타까운 사랑이 그렇게 반복될 것 같습니다. 자신의 내면과 현실에 적응하며 살아야 하는 그 괴리감이 모은에게 끊임없이 다가올 것 같고요. 모두는 각자 자기 안에 울림이 있습니다. 누군가는 그 이상 기류에 반응을 하기도 하고 누군가는 무신경하게 지나치기도 하고요. 현실은 너무 바쁘고 현실은 너무 치열하잖아요. 행여 그 바쁘고 치열한 현실에서 자기가 원하는 게 뭔지를 찾기 위해 잠시 내린다는 건 정말 불안한 일이죠. 모두가 가는 길에서 내린다는 건 위험하기도 하고요. 우리 모두는 안전하고 싶잖아요. 우리 모두가 현실에 섞여서 살아간다는 건 안전하고 싶은 우리의 본능이잖아요. 사랑한다고 말해줘는 그 길 위에서 나의 울림을 들을 수 있는 연인이 서로를 만나는 이야기죠. 여전히 안전해 보이지 않을 것 같은 길을 걸어가는 두 연인의 아름다운 그런 풍경 같은 드라마가 바로 사랑한다고 말해줘가 아닌가 싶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영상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또 여러분의 생각도 댓글로 남겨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십팔 점 오 도였습니다. 또 뵙겠습니다.